영어 독해가 해도 해도 힘든 이유는 여러분들이 경직되어 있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경직되어 있다는 것은 뭘까요? 누차 말씀드렸지만 영어를 가르치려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영어 강사들이 그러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결국 실패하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경직성. 가르친다는 것은 이게 절대 법칙이 돼요. 그래서 경직되면은 여러분들은 딴 생각을 하기가 힘들어져요. 근데 영어는요, 언어이며 언어는 가르칠 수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 가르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강사가 해야 될 일은요, 가이드예요. 가이드를 통해서 유연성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다시 말하면 스스로 깨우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이드를 할 것인가가 바로 강사가 해야 될 일이지, 하나하나 가르쳐주면서 수학이나 과학이나 또는 우리가 암기 과목들 가르치듯이 하면 안 돼요. 뭐 수학마저도 사실 뭐 답을 보지 마라 할 정도로 우리가 그런 게 좋은 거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뭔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다 가르치면 되는데 왜 자꾸 답을 보지 말고 답지 보지 말고 그리고 스스로 하라는 얘기를 할까? 물론 영어와 수학은 다릅니다. 분명. 수학은 인간이 만든 것이고 영어는 인간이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언어는 가르칠 수 없다는 기준 하에서 가르치려 드는 강사들이 많죠. 특히 문법을 가르치면 이거 가르치는 거 맞죠? 구문도 마찬가지고요. 끊어읽기도 마찬가지고요. 발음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발음을 가르치려 드는 사람도 있죠. 경직됩니다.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그거는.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도 여러분은 원어민처럼 발음하기 쉽지 않아요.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야. 그것은 한국어를 이미 익숙하기 때문에 발음이 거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혀 굵기나 혀의 움직임 그런 것들은 거기에 돼 있어요. 어느 정도 따라갈 뿐이죠. 자, 그러면 경직성과 유연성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할게요. 경직되어 있다는 것은 다른 생각을 못하는 거고, 유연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상황에 맞춰서 잘 적응하는 거잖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저도 하다 보니까 가르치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가르치는 거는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도록 제가 도와주는 거지, 실제 이렇게 강의하는 것은 좋지 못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어떤 특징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자, 한번 가볼게요. Work 1. A history of how we spend our time. 하나의 history다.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보내는지의 하나의 history가 바로 일이다.
Most termites are manual laborers. 자, 많은 termite, 흰개미는 매뉴얼, 손으로 labor, 노동, 손으로 노동한다? 육체 노동이 되겠죠. 육체 노동자들이다. Blind and wingless, they maintain and build core civic structures, ensure that city-wide climate control systems are operating optimally, and feed and water those in other professions, the soldiers and the reproductives. 자, 눈이 멀고요. 날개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그들은? 근데 그들은 유지하고 maintain, 지어요. core, 핵심, civic. 자, 이 단어를 줄쳤는데요. 원래 시민이라는 뜻이거든요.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개미는 시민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핵심, 시민을 위한 구조. 그러니까 개미들 위한 구조겠죠. 시의 구조를 건설한다는 거예요. 유지하고 건설한다. 구조물들을. 그래서 sure, 확실하게 citywide, 시 정도 폭의, 그러니까 시 크기의 climate control, 기후 통제 시스템이 있고 그것이 operating optimal, 최적으로 operating, 작동하도록, 그렇죠? Sure, 확실하게 해준다. 그리고 feed, 음식을 주고 water를 주셨는데요. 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음식을 줬으면 물도 줘야죠. 그들에게 음식도 물도 줍니다. 다른 직업군에 있는 들. Soldier, 군인. 진짜 군인이 아니겠죠? 아시죠? Reproductive. 다시 말하면 번식을 하는 것들. They are also tasked with managing the inner city fungus farms on which their colonies depend. 그들은 또한 task가 일이잖아요. 과제를 받게 돼요. Inner city, 도시 안에 fungus, 균 농장을 관리하도록. 그 위에서 그들은 colony, 식민지라고 하잖아요. 근데 식민지란 게 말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뭔가 모여 있는 거란 걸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들의 식민지, 그들의 군집되어 있는 것들이 군집소? 하여튼 군집되어 있는 군집에 사는 것들이 의존해 사는 그런 균 농장, 그것을 관리한다는 거죠. Located just below the queen's chambers, the fungus farms are where termites produce the food that sustains a colony. Locate 위치하던 바로 밑에 여왕의 chamber, 여왕실, 방을 chamber라고 하죠. 여왕실의 바로 밑에 있는 fungus의 농장, 균, 곰팡이 균 농장은 그곳에서 termite이 흰개미가 음식을 생산하는데 그것이 바로 colony, 식민지를 유지해 주죠.
식민지가 아니라 그 집단을 유지해줍니다. Every night the workers leave the mound on the foraging expeditions, returning only when their guts are packed with grass and wood chip. 매일 밤 그 노동자들은 마운드가 뭐예요? 야구할 때 피처 마운드 올라왔다는 얘기하죠. 마운드가 흙더미라는 뜻이거든요. 흙더미가 상상하면 뭐겠어요, 여기서는요? 개미 집을 흙더미를 생각하면 이해가 가시죠? 툭 튀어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흙더미를 떠나서 forage, 음식을 찾는 expedition, 탐험을 하죠. 그리고 단지 언제 돌아옵니까? 그들의 gut, 내장이 packing한다는 게 꽉꽉 채우는 거잖아요. grass와 wood chip, 나무 칩으로 꽉 채웠을 때 돌아와요. When they make it back to the mound, they head to the farming chambers. 아는 단어들인데 막상 들으면 뭔지 모르겠죠? 첫 번째 make it. 이것도 여러분들 융통성을 발휘해 보세요. 근데 융통성 제가 가르쳐 주는 것은 좋지 못한데 여러분이 그렇게 하셔도 제가 가이드를 해주신 거지만 제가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Make it이 뭐죠? 그냥 쉽게 성공하다라고 외우시면 안 돼요. Make it, make it. 내가 만들었어. 내가 해냈어. 이런 개념이에요. Make it. 근데 뭘 해냈다는 얘기죠? Back to the mound. 아, 마운드로 다시 돌아오는 거를 내가 make it 했어. 뭐예요? 다시 잘 돌아온 거겠죠. 이해가십니까? 내가 성공했어 할 때 succeed라고 하면 make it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뭔가를 만들었다는 거죠, 제가. 이해가시죠? 우리가 만들었다고 자꾸 직역하지 마시고 make it. 아, 해냈어. 느낌이 좀 올 겁니다. 자, 그들이요. 다시 마운드로 잘 돌아왔어요. 그러면 그들은 head, 머리? 에이, 말씀드렸잖아요. 머리가 향한다는 거는 가는 거죠. 어딜 향해 머리를 내밀어요? 향해 갑니까? Farming chambers, 농장실로 갑니다. There, 거기서 they defecate the partially digested wood and grass and set about molding this into maze-like structures seeded with fungal spores. 그들은요, defecate, 변을 본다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소화된 wood하고 grass를 변을 봐서 그리고 set about mold는 주조한다는 얘기예요. 형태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이것의 형태를 미로와 같은 구조로 만들어요. 그 구조에다가 씨앗을 심는 거죠. seed가 뭐예요? 씨앗. ed가 붙어 동사 헷갈리지 마세요. 그냥 씨앗, 씨앗 심는 거. 그렇죠? Fungal spore. 균류의 포자를 가지고 씨앗을 심어 놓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주신 게 set about라는 단어 있잖아요. Set은 뭐죠? 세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세팅한다는데 영어에서 set about라는 단어 대부분 시작한다는 말을 시작하거든요. About 하면 start로 시작해요. 뭔가 시작한다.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start 쓰지 왜 이걸 썼겠는가? 그대로 느낌대로 살리시면 돼요. 세팅한다는 게 뭐예요?
이제 시작해야지. 이런 개념. 마음을 세팅한다. 결심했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set about molding. 자, 왔으니까 이제 면을 보고 그걸로 이제는 몰딩 하는 거죠. 이제 일을 시작합니다. 이것을 몰딩을 해서 형태를 만들어서 미로 같은 구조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fungal의 그런 spore를 집어넣는 거죠. 자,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fungi dissolved tough cellulose in the wood and the grass, transforming it into the energy-rich food that termite that can easily digest. 시간이 좀 이런 fungi, 이 fungus가 이게 이제 균이잖아요. 곰팡이. 이거의 복수가 fungi예요. Fungi, 이 균류가 뭘 녹이냐면 이 거친 셀룰로스나 섬유소를 녹여요. 나무나 grass 잔디에 있는 풀에 있는 그런 것을 녹여서 transform 형태를 바꿔서 에너지가 rich 풍부한 음식을 만들어요. Termite가 결국에는 그걸 쉽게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걸 만듭니다. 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국 set about 단어도 알고 있는 단어인데 막상 들어가면 스타트로 외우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런 모든 단어를 다 암기해야 되는데 느낌, 물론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시작한 뜻이구나. 그러나 왜 set about 시작한다는지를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그것은 제가 이렇게 가르쳐 줬지만 가이드 정도 해주면 여러분들이 그걸 찾아가서 유연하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우칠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게 set을 모르는 사람은 다 없거든요. Set을 알아요. 분명. 아는 단어예요. 세팅한다 뜻을 알기 때문에. 그럼 set about이 왜 시작하다일까를 여러분들이 느낌으로 유연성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고요. Make it도 마찬가지죠. 성공했어로 나오는데 왜 성공하다지? 아, make it. 내가 드디어 make 했어. 이런 개념에서 make it back to the mound. 마운드에 드디어 다시 돌아왔어. 됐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왜 마운드가 왜 갑자기 개미집이냐? 흙더미니까. 이런 거 다 관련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다 해낼 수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